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최신형 삼성전자 4K 크리스탈 UHD TV UD9000 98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 OS를 탑재한 2024년 신제품으로 4K upscaling은 물론 120Hz 고주사율로 초대형 화면에서도 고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계 TV 점유율 1위의 삼성전자 고퀄리티 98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476만 9천원에서 18% 즉시 할인과 삼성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386만 9,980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은 정가 513만 9천원에서 18% 즉시 할인과 신한 롯데 농협 삼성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407만 7,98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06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TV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크기냐 화질이냐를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 그냥 크기를 고민 없이 선택하세요. TV는 커야 시야에 TV 화면밖에 안 들어와서 몰입도가 좋습니다. 화질은 매장에서 보게 되면 4K와 8K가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우리는 매장에서 보여주는 8K 샘플 화면을 볼 게 아니라 일반 채널에서 송출해주는 콘텐츠 화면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8K를 체감할 수 있는 환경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TV 크기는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크기보다 한 단계 큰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크기는 3mm면 익숙해지고 친구집이나 친척집에 더 큰 TV를 보면 더 큰 걸 살 거라는 후회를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크리스탈 UHD TV UD9000은 247cm의 초대형 스크린에도 슬림한 두께로 어떤 공간도 조화롭게 어우러져 완성도 높은 아름다움과 특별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초대형 TV 전용 AI upscaling으로 노이즈는 줄이고 선명도를 강화함으로 블랙의 디테일과 깊이감까지 극대화하여 초대형 스크린에 최적화된 고화질의 영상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4K의 upscaling 기술이 콘텐츠의 색상을 실제와 같이 더욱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강력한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원본 영상을 분석하여 4K급 화질로 변환해줍니다. UD9000의 퓨어 컬러는 다양한 색상 표현과 최적의 화질 구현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HDR이 장면의 가장 어두운 영역부터 가장 밝은 영역까지 명암비를 높여주어 밝은 장면과 어두운 장면에서 다양한 컬러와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Q 심포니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운드 최적화 기술은 재생 중인 콘텐츠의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음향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 타이젠 OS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TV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Real 4K 120Hz를 지원하는 모션 터보 기술로 선명한 영상과 놀라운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삼성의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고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2024년 신제품 삼성전자 4K 크리스탈 UHD TV UD9000 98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